영남지역 산 곳곳에 며칠째 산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봄철 유독 높은 기온과 건조한 날씨, 게다가 강한 바람이 겹쳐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산불이 왜 어떻게 커진 건지 변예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의 자랑은 푸르른 나무였습니다. 이제는 불이 지나간 흔적이 선명합니다.
그래도 이 산이 그래 저만치 나무를 그래 자란다 하면 그래 100년 있어야 될까 이거. 그래 100년도 안은 홀락 벗어가 있는 게지. 안타깝지 뭐.
마을에는 산불을 조심하라는 안내 방송이 울려 퍼집니다.
논·밭두렁 및 농산 폐기물을 절대로 태우지 맙시다.
지난 14일 경북 청도 방음산에서 불이 났는데 6시간 40분이 넘어서야 꺼졌습니다. 이날도 초속 5m가 넘는 거센 바람이 문제였습니다.
이 날씨하고 똑같이 날씨가 바람이 엄청 시리 불었어. 조금 이리 올라오디만 막 갑자기 시리 바람이 막 확 불어버리는 싹 올라가.
불이 난 지 일주일이 넘었지만 곳곳에서 들리는 산불 소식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한번 그래 저 대나니까 불난다 하니까 저새들이 영원히 돌아오니 겁나네 그래. 딴 데 뉴스도 나오지.
산림 48헥타르를 태운 이 산불, 그 시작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시작된 산불은 강한 바람을 타고 빠르게 번졌습니다. 소방당국은 농작물을 태우다 불이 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폐농작물 소각 흔적을 발견하고 관련자 2명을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10년간 난 산불은 5천여 건, 산림 4만여 헥타르가 탔습니다. 이 가운데 31%는 사람이 산에 들어갔다 실수로 났고 23%는 쓰레기나 논밭을 태우다 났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불은 골짜기나 급경사를 만나면 더 빠르게 번집니다. 30도 경사에 초속 6m 바람이 불면 평지에서 바람이 불지 않을 때보다 최대 78배 빨라집니다. 바람이 세게 불수록 불똥은 한 번에 더 멀리 날아갑니다.
이제 의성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바람의 크기 그리고 산의 높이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600에서 한 1km는 계속 날아갔던 것으로, 지금도 날아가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저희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째 건조특보가 내려진 데다 초여름 같은 날씨가 이어졌고 바싹 마른 낙엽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기후로 산불은 갈수록 커지고 잦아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사람으로부터 발생하는 산불을 막기 위해서는 법적 책임과 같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변예주입니다.